어, 냄새나, 여보.
응? 이거 먹던 건가? 왜 빠져있지?
내가 어, 제육 양념하면서 좀 넣었어.
아, 잘했어. <laughs> 순간 나 없을 때 몰래 마셨나?
제육 양념 좀, 아, 생강가루 안 샀다.
<laughs> 이랬는데.
아, 저것 좀 살려봐요.
음.
내일 영... 빰빰 빠바밤.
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도.
잘 먹겠습니다.
짠. 오랜만에 먹어보네요. 여기 곱창.
음.
내 동네, 우리 내가 살던 동네 단골집.
음!
거기서 사온 건데.
맛있어.
제가 스무 살 때부터 거의 단골집인 곱창집에서 오랜만에 포장을 해서 이렇게 먹어봅니다.
음! 맛있다, 이거 막창. 이게 뭐지?
막창.
음.
소금, 소금구이 막창. 아.
음. 땀을 먼, 너무 많이 마셨어.
양배추가 두꺼워서 많이 안 넣어도 입이 가득 차.
요즘 내가 윗쓰림이 별로 없는 것 같아, 뭐.
응? 양배추 먹어서 그런가?
응.
확실히 양배추가 속을 좀 안정화 시켜주는 것 같아.
먹고 있는데?
당면하고 뭐. 그냥 열 개 그냥 자극적이지 않고 무난해서 좋아.
응. 음, 맛있어.
어. 음, 막창은 역시 막창대로 또 씹는 맛이 있네.
이야, 상추 됐다 커. 우리 신랑 얼굴만 해요. 대박.
음, 말없이 먹방.
말해요.
아니, 말을 하려는 거 자연스럽게 해야지. 배가 고프니까 먹는 거에 집중이 되자. 이게 진짜 먹방이지. 자연스러워. 뭐 절대 엠에스지를 치지 않는 브이로그입니다.
좀 쳐야 맛있는데. <laughs> 너무 안 쳐, 우리가. 좀 칠까?
좀 가...
매운만두 맛있어요?
음. 그냥 뭐 무난하게. 요즘에는 만두 피들이 얇은 게 인기라고는 하는데 그런 얇은 만두는 아니고 정말 옛날 그냥 일반적인 만두. 그렇지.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참 <clears throat> 빨리 어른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 철없이 생각했는데 <laughs> 어른이 빨리 된다고 좋은 게 아니야.
맞아.
음, 유과 맛있네요.
이거 내 거예요.
저만 먹어야 되겠습니다.
이거 내 거예요.
<laughs> 아, 맛있다.
맛있지? 이거 오랜만에 먹으니까.
이거 오랜만에 먹으니까.
뭐든 다 오랜만에 맛있어.
오, 옛날 사람 같아 나. <laughs>
자기 옛날 사람이야.
자꾸 옛날 찾아 나. 이 달달한 거 먹다, 아, 이런 거 자극적인 거 먹다가 더 먹으니까 달달한 거 들어가니까 맛있네. 안 늘어나네. 별로. 뭐야 저게. 드디어 저희 결혼하고 나서 좀 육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요. 드디어 앨범이 왔습니다. <laughs> 결혼 앨범이. 결혼 앨범 언박싱입니다.
결혼. 결혼식 앨범.
참 이게 우여곡절이 이것도 좀 있었는데요. 참 그것까지 뭐 얘기할 필요는 없고 드디어 앨범이 왔습니다.
짜자자잔, 짠.
얼마나 잘 해가지고 왔는지 보고 싶네요. 오, 또 좀 돈 들여서 한 거니까 고급지게 커버를 해준 듯.
이게 딱 보면 사계절 봄 뭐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네요. 봄에 한 거라고 그렇게 돼 있나 봐요. 앨범이 이렇게 딱 두 개로 나눠져 왔네요.
음, 세 개입니다.
아, 세 개네요.
양가 부모님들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오.
어, 좀 진짜 우리 결혼한 거 실감나게 하는 사진이네.
안녕하세요. 오늘 저녁은
녹화 버튼 눌렀어요?
에어프라이어에 삼겹살 구워 먹을 거예요. 밑간을 하겠습니다.
얼마나 맛있게요.
이렇게 후추 구워볼게요.
아, 맛있겠다. 이건 뭐죠? 오, 김치 콩나물.
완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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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에어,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거고요. 이건 후라이팬에 <laughs> 구웠어요. 빨리 먹고 싶어서 나눠서 구웠답니다.
좋은 선택입니다.
처음
가위와 젓가락 심어. 자, 먹읍시다.
머리는 왜 만져?
맛있게 먹읍시다.
잘 먹겠습니다.
저 이번 주에 머리 했습니다. 예.
파마 했어요, 파마.
머리가 지금 눌려있는 상태라 <laughs> 좀 더 좀 별 티가 안 나는데 <laughs> 머리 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이게 에어프라이.
쌈이 아주 그냥 푹신하네요 오늘. 고기 한 점 더. 맛있다. 아, 아, 콩나물국 시원하다 여보. 맛있게 잘 끓였네.
난 똑같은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.
음, 똑같아. <laughs>
맛있다, 여보.
음, 한동안 삼겹살을 땡기더니 먹으니 꿀맛입니다.
와사비랑 먹으니까 딱 맛있다.
음,
밥 줘?
괜찮아요. 아, 와사비. 오, 어우. 딱 술을 해장하면서 뭐 마시는 느낌이다. 딱, 딱 콩나물.
당신 마누라가 큰 그림을 그렸어요. 물 없으면 이제 실패한 거야. 실패한 거 같아, 여보. 말라. 어, 물 나왔다.
음, 물 있네. 안쪽에가 고였고 앞에가 잘 안 고였네.
아.
여보, 안 되게 조심해.
어, 여보 빨리 먹어요.
여보,
그래야 돼.
치얼스.
짠.
음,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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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양송이 맛있다.
음, 맛있다.
살아있네. 아, 맛있다. 고기는 역시 고추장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지. 네?
누가 한 말이야?
내가.
왜 자기는 고추장이 좋아해요?
모르겠어요. 나 어릴 때부터 고추장에 해가지고 사촌 동생들도 그렇고 우리 형도 그렇고 고기 먹을 때는 쌈장이나 이런 것보다 고추장에 찍어 먹는 게 맛있어서.
된장 냄새가 싫어서 그런가?
그런 건 아니에요. 된장찌개 그런 거 그러면 못 먹지. 좋아하는데. 아, 이 마늘 쌈은 그래도 우리 둘이 많이 먹었나.
당신 된장국 먹으니까. 근데 왜 배추쌈은 안 먹어? 응?
그거까지 먹으려면 너무 클 것 같아서 쌈이 한 번에 먹기 힘들 것 같아서.
아니, 하나만 싸먹으면 되잖아.
아니야, 이렇게 쌈은 이렇게 해서 여러 접 같이 먹어야 쌈인 거예요.
예, 예.
응? 왜 쌈이냐? 얘랑 얘랑 싸우니까 쌈이지.
아, 뭐야 그게.
컷!
가본 적이 없어서 그럴까?
원래 밖에 나가면 불편한 거야.
미안한데 이제는 호텔이 좋아.
오케이.
왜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막 계곡에 텐트 치고도 자보고 그랬거든요?
맞아.
그게 좋았는데 이제 싫어.
우리가 나이가 든대요.
호텔이 좋아.
나도 군밤 해 먹어야겠다.
여보 마누라는 조식을 좋아해.
어떤 호텔을 원하십니까? 더 비싼 호텔? 좀 더 싼 호텔?
세 개.
깨끗하고 좋은 호텔.
어, 이 정도면 된 듯?